태풍 카눈이 전남에 가장 근접하면서 비바람이 점차 강해지고 있습니다. 태풍의 직접적인 영향권에 든 전남은 오늘 이백 밀리미터 안팎의 많은 비가 내릴 걸로 보입니다. 목포 북항에 취재기자 나가 있습니다. 서일영 기자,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는 것 같네요.
네, 저는 지금 목포 북항에 나와 있습니다. 밤사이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던 비는 날이 밝으며 빗줄기가 더 굵어지고 있습니다. 전남 지역에 태풍이 근접해오면서 바람도 점차 강하게 불고 있는데요. 지금 이곳 목포 북항을 비롯한 전남 각 항포구에는 이만 칠천여 척의 선박들이 태풍을 피해 어제부터 대피해 있습니다. 현재 전남 전 지역에 태풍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완도와 해남, 진도 등에는 태풍 경보가, 목포와 무안, 함평 등에는 태풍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서해남부 앞바다 등에는 태풍특보, 서해남부 바깥 먼바다에는 풍랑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태풍은 남해안에 상륙한 후 북쪽으로 이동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오늘 전남에는 백에서 백오십 밀리미터, 많은 곳은 이백 밀리미터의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시간당 사십 밀리미터 안팎의 집중 호우가 쏟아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바람도 최대 풍속 시속 백이십오에서 백사십오 킬로미터로 강하게 불겠습니다. 오늘 전남 지역 쉰세 개 항로 여든세 척의 모든 여객선 운항은 통제됐습니다. 태풍으로 인해 목포를 출발하는 열차 운행도 차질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무궁화호 등 일반 열차는 오늘 운행이 모두 중단됐고요. 목포와 용산으로 가는 케이티엑스는 오후 두 시까지 운행이 중단됐습니다. 다만 광주 송정을 출발해 용산으로 가는 케이티엑스는 운행할 예정이어서 열차 이용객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까지 전남에서는 나무 쓰러짐과 지붕 파손 등 십여 건의 태풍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태풍이 전남에 가장 가깝게 접근하고 있는 가운데 해안가 지역은 만조 시간대 해수면의 높이가 높아질 것으로 보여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목포 북항에서 MBC 뉴스 서희령입니다.